야, 진짜 풍경 아름답고요. 여러분, 드디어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멋졌구나. 걸어올수록 네, 여기 보이시죠? 안개가 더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텝덕입니다. 현재 시간 6시 35분입니다. 그리고 철원군의 날씨는 지금 5도인데요. 살짝 쌀쌀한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18코스랑 19-1코스 후반부까지 걸을 예정이고요. 그렇게 걷게 되면은 33km 정도 걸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네, 18코스 시작점에 다시 왔고요. 자, 오늘 갈 길이 머니까 조금 서둘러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해는 안 떴는데요. 네, 곧 뜨겠죠? 해가 안 떠가지고 더 쌀쌀한 그런 느낌입니다. 와수천이라는 하천을 따라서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어제 묵었던 와수리 마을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안개가 쭉 깔려가지고 아, 풍경이 진짜 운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 3.5km 정도 걸어왔는데 이렇게 평지 구간에서 네, 여기 살짝 산으로 올라가는 구간이 나왔네요. 저는 계속 평지일 줄 알았는데 얕은 야산이라 가지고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올라가 볼게요. 자, 오른쪽에 얕은 야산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데크 구간으로 걸어가는 건데 바닥에 낙엽들이 진짜 많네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다행히도 여기 산 구간은 5분이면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산 옆으로 둘레길처럼 쭉 되어 있어 가지고요. 크게 어렵지 않게 슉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와수천 오른쪽에 걷기 편한 길이 나왔네요. 그리고 야산 빠져나오시자마자 오른쪽에 보시면 공원 같은 게 보일 텐데요. 저기가 백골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갈 길이 멀어가지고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요. 네, 그래도 온 김에 잠깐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이 코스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샛길이 있거든요. 여기로 한 3분 정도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빠르게 구경하고 올게요. 짜잔, 엄청 큰 해골이 있죠. 바닥에도 이렇게 사단 마크가 있고, 백골공원 잠깐만 구경한다는데 20분이나 지났고요. 자, 빨리 네, 다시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18코스 9km 정도만 걸어가시면 서면 자등리라는 마을이 있는데요. 거기가 면사무소도 있는 살짝 넓은 번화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편의점이랑 식당에서 아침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현재 6km 정도 걸어온 지점입니다. 계속 와수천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데요. 걸어올수록 네, 여기 보이시죠? 안개가 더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개 뚫고 네, 쭉쭉 걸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40-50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아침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이런 게 있네요. 짜잔! 출렁다리입니다. 지금 한 7km 정도 걸어온 지점인데요. 이렇게 와수천을 건널 수 있는 출렁다리가 있어요. 출렁다리 살짝 건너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요 출렁다리 많이 흔들리려는지는 잘 모르겠네. 오! 오! <laughs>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흔들려요. 이게 살짝 출렁출렁 이렇게, 네, 크게 무섭진 않고 생각보다 재밌는 출렁다리예요. 자, 이렇게 재밌는 출렁다리 건너왔고요. 여기 건너오시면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이제 한 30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아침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와수천 따라서 쭉 오시다 보면요, 이렇게 파란색 아치 다리가 있는데요. 여기에 오시면은 서면에 다 도착하게 된 겁니다. 안지나 서나 서면이 최고이고요. 이렇게 살짝 빠져나오시면 바로 우체국이 있거든요. 우체국 왼쪽으로 가는 게 코스인데요. 우리는 오른쪽으로 꺾어가지고 잠시 편의점에서 아침 먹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CU 편의점 나왔는데요. 여기 다 좋은데 먹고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좀 더 찾아보니까 저쪽에 한 또 2, 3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GS 편의점 있더라고요. 여기 GS 편의점에도 앉을 데가 없네요. 여기는 왜 다들 먹을 데를 안 해놨지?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아침 먹고 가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기 편의점 앞에 네, 버스 정류장 있는 게 아주 다행이고요. 오늘 아침 샌드위치랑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아침 드시고 이따가 점심 먹을 식당이 없거든요. 아침 사시면서 점심도 꼭 사셔야 돼요. 여기 추억의 뽑기가 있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하고 싶은 건 없어가지고 랜덤 뽑기로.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아니 이건 아무리 봐도 뭔지 모르겠는데요? 500원 그냥 완전 생돈 날린 느낌인데요? 자, 다시 18 코스로 합류했고요. 여기 조금 걸어오시다 보면 면사무소 표지판이 있는데요. 화장실 급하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저기 캠핑카에서 어르신 만났는데요. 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어르신 건강하세요. 자, 저는 네, 이렇게 쭉 걸어가고 있고요. 아침 먹은 자등리 마을에서 한 40분 정도 온 지점인데요. 여기 이렇게 살짝 오르막 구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기에 비포장도로가 있어가지고 아, 이제부터 산길인가 보다 했는데요. 여기 이렇게 임도길이 나왔습니다. 아마도 산을 이렇게 편안한 임도 구간으로 통과하는 것 같아요. 여기 임도길 걷기 편해가지고 좋긴 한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오르막 경사가 꽤 있습니다. 이게 오르막 한 12분 정도 걸려가지고 쭉 올라왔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내리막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꺾이는 부분에 의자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 아무것도 없네. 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내리막이라서 오르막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오니까요, 여기 자동차 도로가 나왔네요. 자, 표지판 보시면 사창리 방향으로 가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는 별다른 인도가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 갓길이 조금 넓으니까 비교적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2, 3분 정도만 내려오시면 다시 농로길로 합류하게 되네요. 여기 잠곡리라는 마을인데요. 이 마을만 살짝 통과하시면 짜잔, 여기 휴식할 수 있는 도덕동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버스 정류장 바로 옆에 다리가 있는데요. 다리 건너기 전에 QR코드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아이고야, 자, 갑자기 날이 더워지네요. 18코스는 3시간 30분이면 네, 충분히 완주하실 수 있고요. 초입부터 약 9km는 와수천을 따라서 아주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길이었고요. 와수천 끝나는 지점에 자등리라는 마을이 있었죠. 그 마을에서 아침 식사하시고 점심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반 부분에 살짝 얕은 야산이 하나 있는데요. 야산도 한 20분 정도면 통과하실 수 있고요. 생각보다 오르막이 있지만 그래도 길이 이렇게 시멘트 길로 되어 있어 가지고 네, 쉬엄쉬엄 걸으시면 무난하게 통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 뭐야? 오, 호수가 있네요. 이야, 여러분, 윤슬이 기가 막힌 잠곡저수지입니다. 야, 진짜 풍경 아름답고요.
제가 정코스인 19코스가 아닌 우회 코스인 19-1 코스로 가는 이유는요, 19코스로 가게 되면은 복주산이라는 산을 넘어야 되는데요, 고도를 1000m까지 올리셔야 됩니다. 그만큼 힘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복주산 가봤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풀도 많이 우거져 있고 그리고 쓰러진 나무들도 이렇게 많아가지고 길 찾기가 생각보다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주산 넘어가서도 마을 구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같은 뚜벅이들에게는 참 곤란한 상황이 펼쳐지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19-1 코스로 우회해서 가기로 선택을 했고요. 19-1 코스가 약 26km입니다. 와, 생각보다 엄청 길죠? 그래서 오늘은 19-1 코스를 전부 다 걸을 거는 아니고요. 약 18km 정도 걷게 되면은 사창리라는 마을이 나오는데요. 사창리 마을이 생각보다 번화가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숙박이랑 식사를 해결할 예정이고요. 오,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부네. 그래도 나는 정코스인 19코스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두루누비 지도 잘 보시면서 복주산 올라갔다 내려오시고요. 내려오시게 되면은 종료 지점 바로 왼쪽에 보면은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거든요. 그곳에서 마을버스 타시고 사창리 마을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예, 여러분 한 3km 정도 걸어왔는데 화장실이 있네요. 자, 쭉 걸어오시다 보면 왼쪽에 복주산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요. 19코스 정코스로 가실 분들은 복주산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자연휴양림까지는 약 50분 정도면 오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려운 길은 없었습니다. 자, 가다 보면은 또 어떤 길이 있을지 가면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쥐구멍 조심. 4km 정도 걸어가지고 하우터널 앞에까지 왔는데요. 터널 안으로 들어가서 걸어가시면 안 되겠죠. 아주 위험하니까. 터널이 보이면 바로 오른쪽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자, 터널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산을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자, <laughs> 이렇게 통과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잘 걸어왔던 것처럼 네, 여기도 잘 올라가 보겠습니다. 슬슬 배가 고픈데요. 여기 터널 다 넘어가거나 아니면 터널 가다가 앉을 만한 곳이 있으면은 거기에서 점심 먹겠습니다. 와, 여긴 뭐 거의 등산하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laughs> 자, 쉬엄쉬엄 걸어 올라가 주세요. <laughs> 와, 힘드네요. 와, 오르막이 생각보다 길고 가파릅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다 올라온 것 같아요. 한 30분 정도 쭉 올라왔고요. 와, 와, 살겠다. 여기 표지판 있네요. 와, 여기에서도 복주산을 갈 수 있는 거였습니다. 네, 여기부터는 쭉 내려가면 되는데 일단은 여기 그늘에서 점심 먹고 가겠습니다. 짜잔, 오늘의 점심 샐러드, 달걀, 빵, 간식. 배고프니까 <laughs> 일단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고개에 올라오기 전에 살짝 배가 고픈 느낌이 있다 그러시면은 뭐 하나 꼭 드시고 올라오세요. 저는 그냥 아, 여기 가뿐히 올라가서 점심 먹으면 되겠지 하고 올라온 거였는데요. 아, 배고픈 채로 올라오니까 훨씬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점심 먹으면서 잠시 휴식했고요. 자, 지금부터는 숙소까지 11km 남았습니다. 자, 천천히 내려가면 될 것 같고, 네, 이제는 오르막이 아니라 내리막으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푸른 하늘 보면서 네, 가볍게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20분 정도 걸려서 여기 고개를 쭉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니까 짜잔, 이렇게 자동차 길이 나왔고요. 그런데 여기는 인도 구간이 없네요. 일단 자동차 갓길로 조심조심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구름. 날씨 죽이고요. 낙석 발견. 오, 얘 꽤 큰데 가라. 자동차 길로 한 7분 정도 내려왔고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네, 시끄러운 구간 벗어나겠습니다. 이렇게 갈림길이 있는데 표지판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유펜션 간판 보고 왼쪽으로 꺾으시면 돼요. 여기가 우회 코스라 가지고 리본이나 표지판을 네, 거의 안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실 때는 두루누비 앱 지도 가끔씩 자주 확인하시면서 걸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에겐 앱이 있으니까 길 찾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네, 그래도 조금 서운하네요. 관계자 여러분, 우회도로도 조금 네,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농수로 발견! 손이나 한번 씻고 가겠다. 우와, 우와, 엄청 차갑다. 아까 전에 그 하우터널 위에 있던 복주산 능선 있잖아요. 그 고개를 딱 넘는 순간 화천이고 고개 전은 철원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어쨌든 네, 이렇게 화천군에 들어왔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 다시 자동차 길이 나왔네요. <laughs> 이번에도 갓길로 네, 조심조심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터널에서 빠져나오는 그 길이랑 똑같은 길 같아요. 그런데 잠깐 마을로 이렇게 안전하게 온 거고, 보시는 것처럼 다시 갓길 시작됐습니다.
갓길이 생각보다 기네요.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왔지? 한 20분은 온 것 같은데 아직도 갓길입니다. 쭉 오시다 보면 서울과 춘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춘천 사창리 방향으로 왼쪽으로 꺾어서 가겠습니다. 아니, 여기는 갓길이 너무 좁은데? 아니, 여기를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좀 반대쪽으로 건너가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또 공사 중인 곳도 있네요. 아마도 도로를 넓히고 인도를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네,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통과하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자동차 옆길로 네, 한 40분 정도 네, 왔네요. 아, 지금부터는 살짝 여기 마을로 벗어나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요 다리 이름 뭐야? 반갑다. 맹대 이교야. 아, 정신이 없으니까 이렇게 멋진 풍경도 감상도 못했어요. 아, 이렇게 멋졌구나. 마을 구간 약 20분 정도 멋진 풍경 보면서 왔고요. 쭉 오시다 보면 여기 셀프 주유소 있거든요. 근데 저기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있습니다. 편의점 들리실 분 참고해 주시고요. 오, 나이스! 여러분, 인도가 나타났어요. 와, 대박. <laughs> 와, 생각 안 하다가 이렇게 인도 나타나는 게 이렇게 반가울 일인가? 와. <laughs> 와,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기쁜 하루입니다. 제가 그렇게 기뻐했던 인도길은요, 3분 만에 끝났습니다. <laughs> 다시 여기 자동차 길 나왔는데요. 제가 급하게 road view로 좀 찾아보니까 여기서 한 1km만 정도만 자동차 길로 걸어가면은 또다시 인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차가 좀 많이 오네? 또 자동차 길 한 15분 정도 걸어왔고요. 여기 GS 주유소가 있는데 여기에도 매점이 있고, 이 주유소만 살짝 지나면은 짜잔! <laughs> 인도다, 인도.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숙소까지 1.5km만 더 걸어가면 돼요. 아, 이제 인도 나왔으니까는 쉬엄쉬엄 한 20분 정도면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숙소 근처가 엄청 번화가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밥도 먹고, 네, 커피는 저녁이니까 안 먹고, 어쨌든 사창리 마을까지 쭉 안전하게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그래도 해 지기 전에 여기까지 와서 다행이네요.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드디어 여기 사창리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로타리가 우리를 반겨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네, 이렇게 직진 방향 왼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돼요. 롯데리아도 있고요. 롯데리아 지나시면 여기 편의점 있잖아요. 편의점 왼쪽 골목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엄마손 감자탕이라는 식당이 있는데요. 오늘 휴무. 저 여기서 백반 먹으려고 했던 건데 일단은 뭐 여기 주변에 식당들 많으니까는 네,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 되고, 여기 편의점이랑 방금 여기 식당 골목으로 조금만 오시면은 여기 주차장이 있거든요. 주차장 왼쪽에 별미촌 순댓국집이 있습니다. 숙소도 주차장 저기 뒤쪽에 있거든요. 오늘의 저녁 메뉴 순댓국, 부추랑 깍두기를 같이 주셨네요. 고기만 들은 순댓국을 시켰습니다. 뭐야, 순대가 있네? 나 고기만 순대 시켰는데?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뭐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매우 배고프고 피곤하니까 밥부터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부추 넣어 드시나요? 그냥 드시나요? 저는 그냥 먹습니다. 순대 바로 드시나요? 시켜 드시나요? 저는 시켜서 먹는 스타일. 짠! 이렇게 순대랑 부추랑 먹으면 맛있어요. 저녁 배부르게 먹었고요. 여기 이제는 숙소 가려면은 주차장에서 조금만 더 직진하시면은요, 성심의원이라는 의원 오른쪽 골목으로 쭉 걸어가 주세요. 그럼 곧바로 오른쪽에 저기 핑크색 간판 사랑의 모텔입니다. 평일 50,000원? 땡기는 거네. 자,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아담하게 침대 하나랑 TV랑, 네, 옛날 건물이긴 한데 그래도 네, 요거 지역에서는 그나마 가장 깔끔한 모텔이지 않을까 싶어서 네, 여기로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어서 60만원이었는데 근데 사장님이 제가 현금으로 드린다니까 5만원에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찌어찌 하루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박수. 오늘 36km 54,000보 정도 걸었고요. 와, 처음에 18코스는 하천 따라 걸으면서 안개 낀 멋진 풍경도 보고 출렁다리도 건너고 해가지고 재밌게 잘 걸었는데요. 그런데 19-1코스는 와, 중간중간 멋진 풍경도 많이 보긴 했지만 그래도 자동차 구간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정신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살짝 정신이 혼미하고요.
말도 안 나네. 19-1 코스는 네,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짠. 19-1 코스 아직 8km 더 걸어야 되거든요. 내일 다 걷고 나서 19-1 코스는 총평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히 걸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내일 12일차에서 뵙겠습니다.